지난 18일 157차 최고위원회에 보고하였습니다. 핵심 당원들의 공통 상황인식은 바닥 민식은 무능하고 부패한 민주당, 한국당 양당 기득권 세력을 거부하고 있어 어느 때보다 제3지대가 크게 열려 있다는 점, 따라서 중도 및 무당층을 겨냥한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 당명 개정 등 재창당 수준의 혁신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바른미래당은 빠른 당 내홍 해결과 함께 비전 제시, 당 조직 역량과 소통 강화, 정책 홍보 강화, 총선 준비 착수 등 여러 과제에 직면해 있다는 것이 핵심 당원들의 지적이었습니다. 이에 TF는 핵심 당원들이 언급한 구체적 제안 사항 중에서 실천 가능한 대안을 뽑아 최고위원회에 제안하였습니다. 제안 사항으로는 첫째, 정치개혁을 주도하는 대통합개혁정당 추진, 둘째, 기득권에 맞서는 공정민생 정책 개발과 홍보, 셋째, 지방조직 강화와 정치 연수, 총선 아카데미 개최, 넷째, 총선 기획단 설치 및 승리 전략 추진이었습니다. 예, 이상 핵심 당원 심층강당의 결과를 보고드렸습니다.
예, 경과 보고를 마치면서 TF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 정치는 혼돈에 빠져 있습니다. 낡은 진보 좌파와 복수심에 가득 찬 낡은 구태 보수 우파의 진영 논리 속에서 민생은 실종되고 경제는 활력을 잃었습니다. 안보는 위태롭고 외교는 고립되어 가고 있습니다. 선거법 개정과 사법개혁은 그대 양당의 당리당략에 의해 바람 앞에 촛불처럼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총선을 앞두고 당락 여부에만 신경 쓰는 일부 정치인들에 의해서 바른미래당 역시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이런 사태를 방치할 수 없어 TF팀을 구성하고 현장의 의견 수렴을 통해서 당 발전 전략을 마련해 왔습니다. 개혁정책 10대 과제를 마련하고 10군데 권역별 현장 토론을 통해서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당은 흔들리지 않고 이런 혁신 과제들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하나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은 어떤 내분에도 굴하지 않고 진영 논리에도 빠지지 않으며 오로지 당원과 국민만 보고 전진하는 대통합 개혁정당을 만드는 초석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바른미래당의 이런 투쟁에 대해서 당원, 지지자와 그리고 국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지도 편달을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